어이가 없다. 야, 겜모랑 스크립트랑 투애니랑 그게 다 금지됐어. 방송만 허용이야. 어디가 같이 가야지.
점프맵인데 이거 완전? 오빠 따로따로 해.
제작자의 인심.
아씨.
잠깐만, 따로 사람 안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따로따로 해야 돼. 그래, 에메랄드 먹는.
아, 그러네. 아, 단계가 없네. 감옥 탈출 난이도. 잠깐만, 난이도 중이라고? 나 중난이도 싫어하는데.
나 하야.
하?
<laughs> 완전 어려워.
하? 아, 아, 아. 살아있는 게 귀적이야. 귀적.
<laughs> 귀절.
아, 아.
아씨.
괜찮아, 블럭 있어. 잠깐만. 뭐 이렇게 레인보우는 별로야. 지옥상. 와. 생각 말이야. 오, 천국 난이도.
오빠 말고.
아. 하가 있긴 하니?
응, 여기 하 써있어.
어, 그러네. 딱 하나 있네. 정령의 나무. 딱 하나밖에 못 봤어. 내가 지금 본 거 같고.
나 유리. 나 유리 안 할래. 너무 어려워. 나 사망.
야, 이거 하 왜 이렇게 쉽냐, 이거.
하 왜 이렇게 많냐?
만드니 생선 대가리맨. 아! 아, 인심. 클리어. 야, 한 방에 클리어. 클래스 보소. 인심 보소. 따따따따 뛰어야 한다.
클리어.
야, 잠깐만. 클리어해도 아무도 안 주잖아.
클라피.
이거 하니? 오, 하다.
나 했어.
나 쉬워 보이네.
어?
클리어했어?
상자 있는데? 아씨.
클리어했어, 안 했어?
했어.
유리?
아니?
엄청 쉬워 보인다. 유리.
유리 안 해봤어. 너무 짜증나. 재미없어.
네 얼굴 같이? 아, 미안.
응, 오빠처럼.
아.
오빠 나무 했어? 우리 한 개씩 다 해보자.
엿먹어. Sky your fuck man.
가위 fuck you.
Man.
매우.
잠깐만, 이 나무 다 4개씩 4개씩 하면 당연히 그거잖니. 아, 20 쓰레기 술다. 안 되겠다. 이거 너무 속도가 늘어서 내가 진짜
아씨. 또라이. 와, 이거 진짜.
또라이 당
와, 이거 제작자 진짜 잘 만들었다.
맞아, 이거 존나 힘든데. 뭐 하얀 세상.
아, 진짜.
어, 잠깐만, 이거 하얀 세상은 좀 심한데. 아, 결국 뒤잡고 있냐.
월드박.
하지 말라고. 여기 하얀 세상
하얀 세상?
중인데 꽤 어렵다.
어디?
헛.
미치겠네.
제작자의 인심은 완전 애기다.
미치.
아니, 다 하루 만들지 왜 하필. 나 상 한번 해봐야지. 천국.
하얀 나라니?
죽을 것 같은?
흰색 병원.
아, 나 하얀 나라 안 할래.
인심 쓰셨네. 인심.
화염의 나라, 화염?
아, 가지마. 밑에 용암 있다, 그거.
지옥.
99.9%.
난이도 상. 쉽다, 안 돼?
따다다다. 상이 어렵다는 뜻이지.
그래?
이거 호구 아니야.
완전 쉬운데?
지옥?
응.
상이잖아. 니 호구자.
아씨.
호구.
아, 왜, 아, 바보 아니야.
네. 아니, 살았네.
떨어졌어. 바보.
누구?
바보, 바보, 바보.
누가?
너. <laughs> 바보, 바보, 바보.
Hey you, Sky.
따라.
아, 내 머리.
머리채.
뭐? 인심 쓰레기야. 오. 야, 여기선 화염 저항이라는 물질을 하나 먹어야겠구나.
오빠, 이거 오빠 모드지?
응. 사기칠려 했지 너.
아, 어떡해.
이 속셈 내가 모를 줄 알아, 이 찌티리.
나한테도 곡괭이가 있는데?
뱅뱅뱅.
진짜야, 봐봐.
렉이 걸리지 않으면 그럴 리가 없잖니.
있잖니, 여기에.
없잖니.
바보 아니야. 아, 저렇게 쉬운 걸 못해? 이거, 그거 하면 되잖아. 씨.
아, 미안.
죽으려고?
아쌍.
그러니까 왜 죽이려고 그랬어?
나 화염저항 있다.
왜 지랄이야.
아, 날개가 안 됐구나. 한마디로 널 제거할 수 있는 무기는 나뿐이다.
완전 아, 씨. 고마워.
<laughs>
정말 미안해, 오빠. 아, 씨.
괜찮아, 죽으면 여기로 오게 될 거야. 죽어보겠니? 내가 마법이라는 걸 부려서.
저. 나 어려운 단계 왔어, 오빠보다. 오빠 대갈통보다 어려워.
뭐? 대관령 뭐지?
오빠보다 어려워.
나 천국 갈 거야, 나. 나 화났어. 잠깐만, 천국 이거 화나게 생겼다.
나 죽어, 여기 그냥. 아니, 이걸 어떻게 해, 돼지야.
재채기 나와. 네 인성 레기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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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니, 왜 거기다가! 여기다가 리스폰을 하냐고!
미안해 미안해.
다른 데 하고 싶은데!
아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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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아이고, 불쌍하여라. 불쌍한 그 꿈 내가 들어주마.
그래서
What? 멍, 멍, 이, 끼?
아빠가 다 듣고 있을 텐데.
네.
너 일로 와.
무지개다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같이 하자, 같이 하자, 같이 하자. 아, 빨리 가자.
레인보우 난이도 중. 아, 진짜!
진짜 실수. 살려주세요. What? 어, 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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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.
사다리 없는 줄 알아.
<laughs> 살려주세요. 오, 똥싸빔. 아,
나 천국 할 거야.
마법.
미친.
<laughs>
<laughs> 천국이 지옥 같은데?
그니까. 진짜 천국이 지옥보다 더해.
엄청 무서워. 야.
아, 여기 천국 아니잖아. 아, 니가 천국 가 있는 줄 알았어.
아니, 왜 리스폰을 해놔 그래? 왜 짜증나게 해.
아, 미안. What? 멍멍이 짜져 있음.
아씨.
헤헤, 벌 받아라. 비 오는 날 정승환은 떨어졌다.
당신.
지가 사다리까지 뺐어. <laughs> 저리가 이씨.
하지 말라고!
내가 포기한다 이씨. 나서스 같은 놈아. 날 죽이면 영원히 벌을 받게 될 거야. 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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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빠 맨날 그랬잖아. 벌을 받아야 돼. 나 나무 통나무는 안 했다.
야, 나 두 번 죽었는데 엄청 많이 죽었네.
나 이거 하려고.
그랬어요.